럭스 아리 둘 다 재밌는데. <clears throat> 브랜드 하실 분, 브랜드 팜. 브랜드 아무도 안 하심? 럭스요? 아, 주시면 저도 하긴 하는데 본인이 더 잘하시면 하셔요. 제가 럭스를 하는 것보다 잘하는 사람이 럭스에서 캐리해주는 게 더 좋아요, 저는. <laughs> 저는 뭘 해도 즐거우니까. 아휴, 안 되나 보다. <laughs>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길을 밝혀볼까요? 이거구나. 퇴각. 보호막의 챔피언을 감싸 피해를 흡수한다. 보호막이 사라지면서 안전한 곳으로 순간이동한다. 안전한 곳? 안전한 곳으로 순간이동한다고? 그걸 누가 판단해? 그냥 뒤로 조금 빠진다고? 그게 안전하다는 거야? 난 뒤로 빠지면 제일 위험한 것 같은데? <laughs> 보호막을 감싼다? 한번 들어볼까? 아니야. 아니야. 새로운 거 하지 마! <laughs> 새로운 거 하지 마. 아니, 칼바람 요즘 무슨 이벤트 한대. 무슨 저 배 위에 다리에서 싸우는데 옛날에 막 유령 신발 신겨줬던 거 기억나요, 백형? 막 그래가지고 막 배 밖으로 막 나갔다 들어오고 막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막 생겼나 봐. 뒤로 돌아갔다 앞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그냥 힐 들게 나는. <laughs> 타이밍 좋으면 상대 스킬 무시 가능? 그래서 아까 그렇게 됐다면서요. 궁을 뭐 씹었다면서요. 와, 크다 아리다! 아리가 다 해주실 거임. 탱그라가스, 딩거와 원딜. 어? 뭐 진이 또 있네? 블리츠. 아, 블리츠. 나르. 저기도 밸런스가 좋은데? 아, 이것도 지어야 되나 이러면? 2.5초 뒤로 빠지는 거? 아유, 그런 건 바라지도 않아. 보호막 주는 게 어디야. 그냥 보호막이라고 생각해. <laughs> 뒤로 빠지는 게 계속 어떻게 해. 안전한 것도 지금 판단이 안 되는데. 그냥 보호막 들어요. 아니, 힐 들어요, 우리는. 쓰던 거 쓰자. 엄한 거 들면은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 빛으로 강타해요. <clears throat> 아이, 뭐 좀 영상 편집할 시간이 없네. 아, 배고프다. 갑자기 급출출해지네. 잠깐만, 99에서 왜 멈췄지? 아, 우리 이거나 깔까? 짠짜라짠짠짠. 우리 아래가 다 해주실 거임. <laughs> 아, 고양이다! 어? 나 고양이를 언제 바꿨지? 띠용. 자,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요. 게임 시작하면 마감하고 게임 종료는 추첨을 통해서 님들의 채팅을 전전이가 읽어드립니다. 야, 하나 더 사.
똥또똥똥똥. 그리고 다음 주에는 11일에 짜파게티 드리고요. 짜파게티 기프티콘 드리고요. 12일에는 에어트럭스란다. <laughs> 에어트랙스 초청전이 있어요. 야, 이거 왜 니가 걸리냐? <laughs> 야, 이걸 니가 걸리면 어떡해! 아, 살려줘, 살려줘! 야, 이거 둘 다 맞아야 돼. 이렇게 된다고? 뻥. 아이고, 아리 죽을 뻔했다. <laughs> 누가 있냐? 없네요. 저기 안 죽네. 어이구, 코알라징 살리느라고 막 힐 쓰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응? 와! 아, 저걸 맞네. 아, 죽어야지 그럼. <laughs> 저걸 맞네. <laughs> 아니, 에어는 에어트렉스라는 말이 입이 안 붙어. 맨날 에어옹 에어옹 이래가지고. 야, 이걸 여기서 속박을 당하네 얘는. 야, 적진 한가운데다 넌 죽어야겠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좋았다. 속박이 열로 와서 한다고? 이즈리얼 같은 애들이 속박을 맞아가지고 딴 데 가서 속박 걸려. 맞는 건 코앞에서 맞고. 우와. 이러고 맞아야지. 그럼 죽어야지! 1속박 1데스다. <laughs> 럭스 잡았어. 럭스 잡았어. 내가 잡았어. 럭스 잡았어. 띠용. 띠용. 올 거야. 올 거야. 안 맞네. 안 맞는 걸로. 에어트, 럭스. 저는 럭스라고 있습니다. 럭스 짜잉. 아, 미니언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와, 할머니가 앞에 가요. 거길 왜 가요? 왜 가랬어요? 와우. 야, 이거 브랜드랑 연계가 너무 좋잖아. 내가 속박해 놓으면 브랜드가 와장창하네. 너무 좋다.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오나! 가나? 잘 가요. 그냥은 못 보내줘요. 다음 주 에어인 거 그 다음 주가 쌀입니다. 맞습니다. 에어트랙스가 늦게 섭외됐는데 날짜는 더 빨라요. 12일이 에어트랙스, 19일이 쌀이에요. 그러고 요번 달은 이벤트가 더 없어요. 그렇게만 할 거예요. 26일도 뭐 좀 할까 했는데 아직. 아, 블루나랑 어디 밖에 나가야 되는데. 아, 각이 안 나오네. 니사스? 26일 니사스를 한 번 더 할까? 그래도 되나? 아이, 저기 안 맞네. 4월에 다 모아, 모아, 모아. 니사스한테 한번 다 물어봐야겠다. 내가 지금 쌀이랑 에어트랙스한테만 얘기 물어봤거든요. 금요일이 그 딸내미가 제일 늦게 하원해가지고 금요일에 몰았어요. 아!
아이고야! 아유, 맞아주셨네요. 이거다! 받아라! 아이, 뭐야. 아이씨, 아무도 안 받았어. 궁 오자마자 썼는데 아무도 없었어. 그럼 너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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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려주세요! 야, 이거 속박 맞으면 무조건 죽는다. 아리 거 맞아야 되고, 브랜드 거도 맞아야 돼. 아, 쉴드! 쉴드. 쉴드. 어머, 순상님! 스킬 좀 맞아줘, 이소. 아, 매혹을 맞았으면, 아, 미안하다. 속박이 없었다. 어이, 깜짝이야. 와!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마나가 없네요. 마우스패드도 손절했다고? 뭐 그거 받고 주고받기로 했는데 그거 아직도 안 받았어? 뭘 안 해요? 뭘 안 해요? 뭘 안 해요? 제가 뭘 안 해요? 뭘 안 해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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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뭔데요? 뭘 안 해요? 주어 목적어 넣어줘. 순상님? 그러니까 순상님은 뭘 목적어? 선상님, 아, 선생님이라고 하시라고요? 아, 선생님이라고 하라고? 아, 그 표현이요? 아, 이거 뭐, 이게 어원이 안 좋습니까? 아, 나 모르고 썼지. 어원이 안 좋은 거면 안 쓰는 게 낫긴 하지. 아, 좋은 데 쓰는 거 아니에요? 만물 일베에서, 아, 그래? 이것도 일베에서 출발했어? 일베에서 출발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쓰게 된 용어 중에 하나인가? 그래요? 아이, 깜짝이야! 아! 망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
적에게 당했다.
저기 당했다. 이거 진짜 당했다. 이거는 나한테 제대로 당했다. 빨리 아이템 사자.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하죠.
제압되었군.
선생님. 너무 어그로가 끌렸다. 신발 못 사겠네? 아, 물약을 사기도 좀 애매하고. 죽어야 하긴 했는데 너무 일방적으로 맞으니까 <laughs> 무서워요. 그래요? 얘도 내려, 내려, 내려! 아, 아니요. 왜 스킬 안 나가? 아이씨, 짧다. 짧아, 짧아. 오라차차. 가스 <laughs> 검침원이 왔어요? <laughs> 자주 나오는 친구들이죠. 가스 점검 자주 오죠. 꼭 게임할 때 와요. 낮 시간밖에 안 되니까. 해. 아, 저기 조심해야 됐어. 나르 조심하고, 나르랑 그랩이랑 조심해야 될 게 더럽게 많네. 아니, 아니, 아니야. 좀 쓰지 말고. 어야야, 눈덩이다, 눈덩이다.
제바비보 어서와요. 그런 거 배우지 마! <laughs> 우리 뉴비찡들이 저런 것도 금방 배워와. <laughs> Hi hi. 아침 인사죠? 알고 있어요. 오냐? 오냐? 아니야? 그럼 모여있으면 공을 써야지! 야, 힐 써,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힐 쓰고, 일단 때리고, 묶고, 묶고, 때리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살아갔어. 쟤 살아갔어. 쟤 누구야? 야, 너 살아갔냐? 죽어야지. 어딜 살아갔대? 점멸 쓸까 하다가 내가 좀 참았는데, 당신도 참지 못했군. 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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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헤이, 허이. 아, 아이, 미니언 맞았다. 하위, 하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돼요? 야, 저거 어떻게 돼? 저거 어떻게 돼? 저거 어떻게 돼? 맞아야 돼? 피하면 돼? 이거 아리가 맞아준다고? 어이구야. 아이고, 어딘가 죽어요. 어딨어? 뭐야, 뭐. 오냐? 오냐? 올 거야? 올 거야? 브랜드 궁 맞으면 엄청 아플 거야. 모여있으면. 들어오냐? 아, 저 눈덩이가 안 보여. 저게 빨개가지고. 어휴, 그랩이다! 그랩이다! 그랩이면 죽어야지. 그랩을 쓴다는 것은 네가 가만히 있다는 것이지. 아, 깜짝이야. 나르, 나르, 나르. 야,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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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가 안 보여. 나르가 안 보여. 나르가 안 보여. 살아, 살아, 살아. 아유, 아리 살아야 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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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살았어. 깜짝이야. 저 큰 게 수풀에 가려지는 거 봐. 저 큰 게. 아리 살렸어, 아리 살렸어. 저 큰 게 수풀에 가려지네.
어려움에 떨게 해라.
안 맞았냐?
축하주를 마셔야겠군.
맞았구나. <laughs> 맞았구나. 이번에 왕천요? 나한테 준다는 얘기는 없던데. 신규랑 복귀만 준다던데. 나한테 준다는 얘기는 아직 없던데. 그래요? 뉴비인 척 하시려고요? 아이고, 내가 맞았어! 죽겠다! 아이씨, 저걸 내가 맞네.
흐름은 바뀌긴 마련이지.
맞아버렸어. 맞아버렸어! 아오, 아파.
제압되었다.
자, 힐을 하나?
제압되었다. 흐름은 바뀌긴 마련이지.
얘네가? 피읍이 있나? 일단 모르면 모렐로로 가라 그랬어. 신발도 좀 사고.
제압되었군.
3일하고 잠수 타는 중이래. 사람들이 빠져나갔어. 군단에서도 사람들이 엄청 빠져나갔어. 좀 썰렁썰렁해. 채팅창에 죄다 쌀친구 한다는 얘기밖에 없어. 뭘 준다는 거야, 기존 유저들한테는. 야, 누구 하나 CC만 걸어봐. 안 걸냐? 매혹이라도. 없냐? 없나 봅니다.
내 위치를 먼저 찾고. 매혹을 맞았으면 죽어야지! 아유, 네가 맞냐? 그럼 너라도, 너라도, 너라도. Shield, shield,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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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야, 야, 스킬, 스킬 쿨이야. 여기 네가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으면 죽어야지, 어떻게. 죽고, 좋았어. 좋은 속박이었다. 좋은 싸움이었다. 받아라, 나의 쉴드! 아이고, 우리 그라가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스킬 쓰니! 아이고, 저걸 못 맞추네. 아, 때리자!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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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십니까? 쉴드를 드리겠습니다. 아, 스킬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안 맞아요. 에, 터트려요. 기절이에요. 아, 우리 CC 맞네. 서렐 내놓으세요, 이제! 안 되겠네요. 이거는 서렐 받아야겠네요. 누가 오실 겁니까? 쉴드를 드리겠습니다. 누가 옵니까? 여기다가 딱 깔고 터트리면 퐁당 미니언 처리가 되고, 오시면 맞으면 고! 아, 뭐야, 기수도 안 가. 방템 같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야, 딜이 안 들어간다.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스킬이 없는데 딜도 안 들어가. 어떻게 해야 되니?
구두에 바치는 처음 노리군.
아우, 아우, 난전이다. 아, 나르가 커요. 거길 들어가요? 아이고야, 거길요? 아이고, 속박 맞았는데. 이렇게 하면 쉴드 주고 이를 여기 멀리다 찍으면 터지고! 그렇지! 그렇지! 오라차차! 아이, 저기가 아니구나. 야, 내가 점멸 안 써도 돼. 그지? 점멸 참어. 그렇지! 됐어. 점멸 참아서. 점멸 참았습니다. 제가 점멸을 참았습니다. 알아? 맞냐? 맞았으면! 맞아라! 뭐야, 나 왜 이렇게 약해? 데미지가? 나는 그냥 속박만 보내. 아이씨, 다 피하네. <laughs> 다 피하네. 4월 중순쯤요? 근데 뭐 공지가 나오긴 하겠죠. 근데 좀 늦게 알려주는 게 내가 간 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가 안 좋아. <laughs> 야, 올 거야. 야, 저 카사딘 16렙 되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기존 유저들이 게임을 한 달 접게 하는 이벤트 말이 안 되지. 아, 깜짝이야! 망했다! 야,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모르겠는데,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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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망했어.
내가 뒤에 때릴게! 아, 좋았어, 좋았어. 뒤에 견제 오졌다. 뒤에 견제 오졌다! 매혹을 맞았으면! 아, 이걸 안 맞고? 앞으로 온다고? 야, 이걸 앞으로 온다고? 난 뒤로 갈 줄 알았지? 쉴드로 줄게. 달려. 야, 무빙을 저 상황에서 앞으로 가요? 야. 맞았어? 뭐 맞아야지, 그럼. 아, 야! <laughs> 야! 야, 블리츠! 아, 똑똑해. 잘 들어가네. 아, 당황했다. <laughs> 잘 들어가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다.
으이, 잘 들어간다고?
아군이 당했다.
아, 그러니까.
모든 일엔
아, 좋았어. 방금 CC 오졌다. 아, 뿌듯. 아, 럭스하면 속박 맛이, 아, 너무 좋아. <laughs> 속박이 2명이나 돼요. 개사기잖아. 내가 맞지만 않으면 <laughs> 이래국에도 딜이 있다고? <laughs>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어이! 아이고! 아, 이거 안 되냐? 야, 못 지키냐? 아, 안 되겠다, 야. 그건 못 지켰다, 야. 저거 맞았으면 때려야 돼. 평타! 안 돼? 아! 비켰지롱. 어둠을 걷어내요. 포탑 지킬 수 있나? 아, 지켰어, 지켰어, 지켰어. 제가 지켰습니다, 선생님. 아니, 선상님들. 아니, 선생님. 아, 여러분! 여러분이라고 하자. 여러분, 제가 지켰습니다. 여기 누가 옵니까? 없네요. 있는데 없네요. 있죠? 여기 있죠? 찾았죠? 봤죠? 뭐야, 이거 빨간 거. 아, 저거 나르 그거지? 아이고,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야야야야야야야! 어이, 뭐야, 뭐 왔다 갔다 해, 진이! 여기 누가 있었어, 수풀에. 수풀에 누가 있었는데? 아닌가? 아, 야, 너냐? 야, 씨, 야야야야, 이거 어떻게 하고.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스킬이 없어. 스킬 엄한 데서 썼어. 오지 마세요. 아, 나이스! 아, 이래리 못 들어와서. 이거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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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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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매혹 맞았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다. 이렐 처리 좋았다. 브란도로 살렸어. 좋았어. 아, 속박 잘해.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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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맞으면 안 맞네. 맞아야 되네. 가정이 항상 맞아야 된다는 가정인데. 야, 야, 내가 맞아줄게. 브란도 내가 지켜줄게. 아이씨, 다 맞네. 아! 좋았어. 야, 럭스가 막 맞아준다. <laughs> 여기 하이머딩거 뭐하냐. 오오오오오. 오, 홀랄랄랄랄라.
어딨어? 아야야야, 나밖에 없구나. 쉴드를 한번 싹 받고. 야, 누가 맞았어. 눈덩이 맞았어, 방금. 야호! mana가 없는데. 저 mana가 없어요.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퐁당퐁당 속박을 던지자! 여기니! 그렇지! 이거 아름다워라. 이렇게 아름다운 속박이 어딨어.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너도 맞아야지. 맞아야지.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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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Shield! 속박! 아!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아파. 야, 우리 딩거찡. 딩거짱. 아, 너도 속박했냐? 아이오냐! 아이오냐, 임마! 여기 있다! 좋았다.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속박 잘해. 오! 아! 서렌을 내놓으세요! 제가 럭스를 잡은 이상 1인분입니다. 야호! 완전 재밌다. 롤 재밌다. 아! 아, 기본 아나운서 듣기 있어요? 나 그거 좀 알려줘. 어디 있었어요? 나 기본 아나운서 듣고 싶어. 아이, 목소리 거슬려. 아, 나 죽어야 되는데. 음량이 제일 밑에서. 아, 감사합니다. 오, 그러게요. 속박이 저렇게 되네. 아, 럭스가 속박 2명 맞고 거기다 데마시아를 쓰면 얼마나 짜릿한지 너무 좋아. 아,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나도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나 언제 죽어야 되냐, 이거? 그냥 이번에 밉시다. 안 되냐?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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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어여, 어여, 어여. 아니, 개를 때린다고, 딩거를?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뭔가 이상해, 지금. 뭔가 잘못됐어. 한 줄이다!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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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뭔지 모르겠지만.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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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괜찮아, 우리 포탑이 아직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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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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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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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속박입시다. 받아라. 나의 속박입시다. 아, 아무것도 못하죠? 아, 안 맞네요. 아, 날 잡으러 온다고? 설마 딸핀데, 그지? 아, 다행이다. 아, 좋았다. 어시 잘 들어온다. 니호호! 아. 아. 아, 날 데려가려고. 아! 아, 아직 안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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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다고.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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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려, 때려, 때려. 됐다. 됐다. 모두 제제. 아, 난 오늘 게임 다 져도 돼. 아, 너무 좋았다. 아, 짜릿해.
<laughs> 매우 심한요? CC 연계 장난 없어. 뭐 매혹에다가 막 브랜드에다가 막 그냥 와 그냥 하이머 딩거에다가 그냥 그라가스에다가 그냥 럭스만 잘해요. 럭스만. <laughs> 럭스만. 럭스만. 와, 문도만 있었어도 몰라. 난 재밌어서 이겼어. 이겼다. 뭐야? <laughs> 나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리가 다 했네요. 제가 잘한 건 아니고요. <laughs> 아리가 다 했네. <laughs> 그런가? OLP? poking에서 한번 받으면 끝이 없던데, 뭐 여기 막 마오카이 말파이트 막 이러고 막 사이어 막 이렇게 들어오면 또 poking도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 되게 재밌었는데 딜이 3등이네.